안녕하세요. 저는 소방안전관리과의 과사니를 맡고 있는 이현서입니다. 오늘은 저희 학과에 관련된 시설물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저희가 달마다 바꿔주는 게시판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소방안전관리과의 과정, 심화 과정까지 소개가 돼 있는 조직도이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학교에서 지원되는 사업, 소방 관련된 게시물들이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전기실습실입니다. 실습 장비들이 나와 있어서 수업 시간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은 피항수신기부터 비상벨, 비상구, 안내 표시까지 다 있어서 세세하게 수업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기계실습실의 기계들인데요. 수업 시간에 기계들을 소개하는 데 활용됩니다. 아, 여기는 저희 소방서를 대표하는 마네킹입니다. 저희 소방과를 소개하는 배너입니다. 이쪽을 보시면 소화기가 있, 있는데요. A급, B급, C급, K급까지 모든 소화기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소방안전관리과 이사학번 조연아라고 합니다.
아, 저희 소방안전관리과의 장점 하나만 소개해주세요.
저희 소방안전관리과에는 대학생 전문의용소방대라는 활동이 있는데요. 매년 소방기술 경연대회를 참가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며 그리고 경력을 쌓을 수 있는 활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문세훈입니다.
오산대학교 소방안전관리과의 장점 소개해주세요.
아무래도 다양한 활동을 많이 하는 관계자분들의 실무를 옆에서 보조하면서 저희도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할 수 있는 게 가장 장점인 것 같습니다.